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musicians have also found inspiration from painters and their works of art가 됩니다. 그냥 갑니다. 음악가들은 또한 발견해 왔죠. 영감을 발견해 왔죠. 어디로부터? 화가들로부터, 그리고 그들의 작품들로부터. 뭐의? 예술의 작품으로부터. Have 플러스 pp를 쓴 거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발견해 오고 있으니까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을 쓴 겁니다. Inspiration 하면 영감이 됩니다. 됐습니다. 넘어갑니다. 모디스티 무소르스키는 한 명의 작곡가였는데 이분은 뭐로 유명하냐면요. 그의 묘사들 때문에 유명합니다. 뭐의? 색깔들의 묘사. 그의 음악에서. 포인트는 이분은 무소르스키는 예전 분이세요. 돌아가셨어요. was를 썼기 때문이죠. 그런데 유명한 거는 현재형을 썼어요. 안 맞죠? 시제일치가 안 맞죠? 왜냐하면 그의 음악에서 색깔에 대한 묘사는 이건 안 변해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바뀌지 않는 진실을 뜻하기 때문에 시제가 다르다. 이런 포인트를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딴 건 없죠. Be famous for에서 뭐뭐 때문에 유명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딴 거 없습니다. 자, one of his most frequently performed piano works. 하나는 얘가 주어가 되겠죠. 그의 가장 빈번하게 수행이 된 연주되는 피아노 작품들 중에 하나인 전시회에서의 그림들은 Pictures at an Exhibition. Exhibition 하면 전시회. Pictures 하면 그림들이죠. 전시회 그림들은 작곡이 되었다. 그의 노력에서 뭐 하려고? To capture, 잡아내려고 하는, 잡아내려는 그의 노력에서 뭘 잡아내? 그가 느꼈던 것을. 뭐에 대해서? 그 그림들에 대해서. 뭐의 그림? 한 명의 화가 친구의 그림들에 대해서 그가 느꼈던 것을 잡아내려는 그의 노력에서 작곡되었어. 이 친구는 이름이 붙여졌어. 빅토르 하르트만이야. 이분은 돌아가셨어. 언제? 39살의 이른 나이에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주관식에 대비를 해야 되는 문장이에요. 주관식이 없는 학교더라도 이거는 직독직해로 반드시 여기다 써주시고요. 영어로 한번 써주세요. 영어 문장을 structure, 즉 구조를 분석하는데 좀 굉장히 좋은 문장입니다. 그런다는 내용은 문법적으로도 중요한 게 많이 나온다는 얘기죠.
자, one이 주어가 되기 때문에 was가 동사고요. 그 다음에 가장 빈번하게 연주가 되는 에서 이 순서를 봐주시고요. most frequently 부사로 써서 형용사 꾸며야 되니까. 그 다음에 be composed 연주가 작곡이 되었다라는 수동태 썼고요. What he felt 그가 느꼈던 것이죠. 앞에 capture의 목적어 없고 뭐를 느꼈다는 목적어 없기 때문에 what을 쓰고요. 그 다음에 named 이름이 붙여지는 거니까 pp를 썼죠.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At을 써서 네, 나이를 나타내는 좁은 거를 뜻할 때 네, 좁은 시간, 예, 어느 때, 딱 그때는 at을 쓰게 되겠죠. 넘어갑니다. After visiting memorial exhibition of the Hartmann's works, 방문한 후에 memorial 하면 추모의라는 뜻이죠. exhibition에서 추모 전시회. 이 사람이 일찍 죽은 거를 추모하는 전시회가 있었나 봐. 하트만 작품들의 추모 전시회를 방문한 후에 무소르스키는 작곡했다. 피아노 얘는 수트죠. 얘는 수트 어울리다라는 뜻이잖아요. 정장 어울리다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T를 하나가 더 붙이죠. 그럼 얘는 도대체 뭘까요? 스위트? 이렇게 돼요. 야, 스위트예요. 이런 거 때문에 내가 니들 영어 시키는 거야. 스위트룸이라고 호텔 가면 스위트룸 있잖아. 그거 이거야 이거. 몰랐지. 내가 보기엔 안 사람 없다에 한 표 건다. 그지? 호텔의 스위트, 스위트라고 발음돼 얘가. 스위트, 스위트야. 두 번째는 어떤 뭐 용품 같은 거의 세트를 뜻해. 세 번째가 모음곡이야. 여러 곡들을 다 모아놓은 거를 스위트라 그래. 몰랐다는 거지. 그지? 피아노 스위트가 돼서 피아노 모음곡이야를 발명했어. 얘는 10 movement, 10개로 움직임을 나타내. 움직임이 악장을 뜻합니다. 10개의 악장들로 구성됐네요. 묘사하기 위해서 각각을 뭐의 하르트만의 그림들의 각각을 묘사하기 위해서 10개의 악장에서 있는 피아노 모음곡을 작곡했다. 얘는 displayed 된, 즉 전시가 되는 겁니다. 어디에서? 그 전시회에서 보여지는 하르트만의 그림들의 각각을 묘사하기 위해서 10개 악장에서, 즉 10개 악장으로 구성되는데 10개 악장에서라고 해석을 해줘야 돼요. 네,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피아노 모음곡을 작곡했다. 분사구문 나왔죠? After visiting이 돼서 접속사 다음에 동사의 ing 나오는 분사구문 나왔고요. 네, 얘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잖아요. 됐죠?
전시가 되는 거죠. PP를 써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수동태 나왔으니까 수전명이 나오죠. 이렇게 됩니다. 자, anyone who listened to the movement, 그 악장들을 들은 누군가라도 연관시킬 수 있다. 그 멜로디들을 뭘 가지고? 그들이 보았던 것을 가지고. 어디에서? 하트만의 그림들에서 그들이 보았던 것과 멜로디를 연관시킬 수 있게 됩니다. 오, 한번 해봐요. 한번 보세요. 저도 궁금하네요. 이거 어떻게 될지요. 자, while 무소르스키가 쓰고 있는 동안에 그 멜로디들을 그는 원했었음에 틀림없다. 번역하기를, 이야기들을, 어디에 있는 그림들에 있는 이야기들을 뭐로 번역한다? 그의 음악 언어로 번역하기를 원했다. Translate, 번역을 해서 A를 into B를 써서 A를 B로 완전히 번역시켜 버리는 거야. 상태와 성질이 완전히 바뀌는 거죠. 그 다음 must have pp, 과거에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 이렇게 됩니다. 과거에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 이 자리 should have pp 쓰면 안 되죠. should have pp는 무슨 뜻이에요? 여기 정리해 두세요. 과거에 뭐뭐를 했었어야 했는데 안 했다라는 후회예요. 했는데 안 했다는 후회를 나타내기 때문에 두 개의 뜻이 완전히 반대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